유월 십일일 저녁 여덟 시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인 한국과 중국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결과는 후반 십육 분 이강인의 멋진 골로 일 대 영 한국의 승리로 마무리가 되었죠. 중국의 거침없이 계속되는 반칙과 침대 축구로 살짝 화가 나기도 했는데요. 중국의 노골적인 시간 끌기는 관중들의 야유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홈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열심히 힘을 내준 우리 선수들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은 얼마 전 있었던 싱가포르와 한국과의 경기를 보고 영국의 한 기자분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어떤 사연인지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축구를 사랑하는 영국의 민영방송국 스포츠 기자입니다. 한국의 손흥민 선수를 굉장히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한국의 축구 경기도 항상 챙겨서 보는 한국 축구 팬입니다. 한국 축구를 보면서 한국 관중들에 대한 생각을 조금 적어보았는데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한국 관중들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며칠 전 싱가포르 국립경기장에서 있었던 월드컵 아시아 예선 이 라운드 C조 경기에서 한국은 싱가포르를 엄청난 다득점으로 최종 라운드 진출을 확정짓기도 했는데요. 그 경기 역시 생방송으로 보았던 저는 당연히 한국의 승리를 알고 있었지만 칠 대 영이라는 큰 승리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도훈 임시감독의 지도 아래 손흥민과 이강인의 맹활약과 국가대표로서는 첫 득점을 한 주민규까지 완벽한 승리의 골잔치였습니다. 이날 경기를 응원하기 위해 자리한 한국인 응원단은 역시나 붉은 악마의 열띤 응원을 보여줬는데요. 싱가포르 교민의 모임인 한인회는 이날 사천 장이 넘는 응원 수건을 한인들에게 무료로 나눠주었는데 오만여 명의 관객이 들어올 수 있는 이 경기장이 오늘처럼 관객이 꽉 찬 건 처음 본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얼마 전 카타르 아시안컵의 경기에서 최악의 시간을 보냈던 한국은 그 시간이 정말 잊고 싶은 시간이었을 텐데요. 김도훈 임시감독의 지도 아래 펼쳐진 경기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싱가포르가 피파 랭킹 백오십오 위의 약팀이긴 하지만 그동안 클린스만의 체제에서 약팀들에게도 무력감을 보여줬던 한국 축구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준 거니까요. 이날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내용에 엄청난 댓글이 달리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손흥민은 싱가포르와의 경기는 힘든 경기였고 인내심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싱가포르도 충분한 발전이 있을 거라며 선전을 기원한다는 말과 함께 훌륭한 경기장에서 훌륭한 팬들 앞에서 경기를 해서 좋았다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상대를 배려하고 응원해주는 모습에 감동받은 싱가포르 팬들은 훌륭한 스포츠맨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존경한다는 표현까지 했다고 하더군요.
이제 곧 있을 한국과 중국과의 경기도 매우 기대가 되는데요. 당연히 한국이 압승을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중국 축구는 매너 없기로 소문이 나 있어 혹시라도 한국 선수가 다칠까봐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갑자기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중국은 올림픽이나 각종 세계대회에서 금메달을 가장 많이 따는 스포츠 강국 중 하나잖아요. 그런 나라가 왜 이렇게 축구는 성적이 형편없을까요? 중국에서 축구는 인기 종목이고 월드컵 유치와 본선 진출이 국가적인 숙원일 만큼 관심이 많고 투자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니 개인 종목에서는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팀으로 하는 경기에서는 유독 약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중국 특유의 개인을 중시하는 문화가 영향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인 이득을 얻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팀플레이가 중요한 단체 종목은 약한 것이죠. 개인의 기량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탁구나 체조, 수영과 같은 종목은 세계 최정상을 달리지만 열한 명이 하나로 움직여야 하는 축구는 한 명의 기량만으로는 승부를 내기 힘듭니다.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부정부패 문제입니다. 중국은 문화적으로 청탁이 일상화되어 있는데 실력이 첫 번째 선발 조건이 아니라 선수의 배경이나 청탁으로 조작된 선수들이 경기를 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입니다. 축구협회 회장은 엄청난 돈을 빼돌리고 국가대표 감독이라는 자리도 돈을 주고 사기도 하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하더군요. 이천십오 년 시진핑은 이천오십 년까지 월드컵 우승이라는 어마어마한 목표를 중국 국민들에게 제시했다고 하죠. 매년 백오십조 원의 돈을 투자해서 전국에 최신식의 유소년 축구학교를 세우고 유럽과 남미 출신의 선수들을 지도자로 영입해 축구 영재를 키워낸다는 포부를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한국 돈으로 한 해 학비가 수천만 원에 달하는 희한한 학교로 변질되었고 재능이 있는 축구 영재가 입학하는 것이 아닌 축구를 좋아하는 돈 많은 집 자녀들이 입학하는 곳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렇다 보니 그 자녀들의 팀플레이를 기대하기는 어렵다고 봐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중국에서 뛰는 외국의 용병 선수들에게 너무 높은 연봉을 주며 덩달아 자국 선수들의 몸값도 오르게 되면서 외국에서 뛰는 것보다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 굳이 실패의 위험을 감수하면서 유럽 진출을 꿈꾸지도 않는 것이죠. 선수들의 자기관리가 엉망인 것도 문제인데 술과 담배에 찌들어 있거나 기름지고 열량 높은 식단을 아무렇지 않게 먹는 중국 선수들을 보았다는 동료 기자도 있었습니다. 이런 악순환들이 반복되면서 현재 중국 축구의 모습이 이 모양이 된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저희 팀은 지난 삼월에도 싱가포르의 더 내셔널 스터디움 경기장에서 있었던 중국과 싱가포르의 월드컵 예선 경기도 취재차 갔었습니다.
그날 경기 결과는 이 대 이로 무승부였는데 모두 중국을 우위로 보고 승리할 것이라는 예상을 하였는데 빗나갔습니다. 최약체 팀으로 평가받는 싱가포르를 상대로 비기는 경기를 한 중국은 형편없는 경기를 했습니다. 그날 저희 취재팀의 막내가 화장실에 갔다가 황당한 일을 겪게 되었는데 중국인 축구팬이 너무 열받은 나머지 화장실에서 욕을 하며 소리를 지르더랍니다. 그래서 조용히 해달라고 정중히 말을 했더니 더 화를 내며 빠르고 억양이 센 중국어로 쏘아붙이는데 너무 큰 소리로 화를 내서 무서울 정도라고 했어요. 중국인들은 몰려다니면서 큰 소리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너무나 당연시 여겼고 화장실 예절은 배우지도 않았는지 볼일을 보고 물도 잘 내리지 않았어요. 화장실 안에서 담배를 몰래 피우다가 관리자에게 제지를 당하기도 했었죠. 경기장의 화장실을 이용하기 위해 줄을 서 있는 사람들이 뻔히 보이는데도 줄을 무시한 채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에 충격을 받기도 했어요. 중국인들이 앉았던 경기장 관람석에는 쓰레기가 너무 많았고 경기 내내 시끄럽게 떠들고 욕을 하는 소리에 귀가 따가울 지경이었답니다. 경기가 끝난 뒤 청소하시는 분들의 푸념을 지나가다 우연히 듣게 되었는데 중국인들이 앉아있던 자리를 치우면서 오늘은 최악이라는 말을 하시더군요. 제가 봐도 이렇게 자신이 있던 자리를 지저분하게 해놓고 갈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중국인들은 경기 관람 티켓의 가격에 이런 청소하는 비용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한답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을 당연하게 여긴다고 했어요. 그동안 중국을 경제대국이며 선진국으로 생각했던 저는 중국인들의 어이없는 행동과 형편없는 시민의식에 중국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게 되었죠. 한편 한국인들의 경기장 예절로 유명한 일화도 있는데요. 약 십여 년 전의 일입니다. 한국과 이란의 축구 경기가 있었던 날이었죠. 축구 경기 후 한국의 현지 교민들이 경기장의 응원석에서 쓰레기를 치우는 모습이 이란 언론에 보도가 된 것인데요. 그날 경기는 한국이 이란에게 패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봉지를 들고 쓰레기를 줍는 한국인들의 모습은 문화적인 충격이었습니다. 그 기사에는 엄청난 댓글이 달렸는데요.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부끄러워해야 한다. 현명한 한국인들은 귀감이 되어야 한다. 위대한 페르시아 문명을 주장하는 우리 이란인들은 이들 한국인들로부터 배워야 한다. 내가 이 사진을 봤을 때 진정한 승자는 이란인이 아닌 한국인이라고 생각했다. 진정한 승자는 한국인이다.
그들은 경기 후 서로 격려하면서 이란 관중들에게도 인사를 하였다. 이것이야말로 문화와 기품이라고 하는 것이다. 대충 이런 반응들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인들의 이런 인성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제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 겪었던 여러 일화들도 있는데요. 한 번은 숙소의 엘리베이터에서 많은 짐을 내리게 되어 허겁지겁 물건을 옮기고 있는데 엘리베이터 안에 타고 있던 한국인이 문이 닫히지 않도록 열린 버튼을 눌러주고 있었던 적이 있어요. 별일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유럽 어디를 가도 이런 배려의 행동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한국인들은 무거운 물건을 들고 가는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더군요. 이런 모습들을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접하다 보니 이런 문화가 자리 잡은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느낀 한국인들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배려하는 모습입니다. 상대를 잘 생각하고 관찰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짙다면 절대로 할 수 없는 행동들을 한국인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해주거든요. 우리라는 단어를 잘 사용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무엇이든 같이 하는 것을 좋아하고 힘을 합쳐 이루는 것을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축구 경기를 할 때 한국 팬의 응원하는 모습을 보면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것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천이 한일 월드컵 응원 모습을 봤을 때였죠. 그때는 제가 학생이었는데 한국의 역사적인 사 강 진출로 인해 매스컴의 뉴스로 보도가 많이 되던 때라 생생하게 기억을 한답니다. 그 당시 한국은 히딩크 감독의 지도 아래 탄탄한 조직력과 고도의 체력 훈련을 바탕으로 최고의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그때의 명언도 기억에 남는데요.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와 꿈은 이루어진다 라는 카드 섹션이 정말 인상 깊었거든요. 그때가 한국 축구의 전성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특히 박지성 선수는 영국 최고의 명문팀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하게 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렸지만 그때도 축구를 엄청 좋아했었고 한국이라는 나라를 이천이 월드컵 때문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길거리 응원이라고 해서 광장을 가득 메운 빨간 옷을 입고 거리로 나온 전사들은 제 눈에는 미친 사람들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모두가 붉은 악마 티셔츠를 입고 거리에 나와 목이 터져라 응원하던 한국인들의 모습은 세계 축구팬들의 눈길을 끌기에 충분했었죠.
한국도 축구에서만큼은 정말 진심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한바탕 응원을 하고 경기를 즐긴 후에는 깔끔하게 주변을 정리하고 자리를 뜨는 모습에 여러 나라에서 귀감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딜 가나 한국인들은 주변을 치우고 정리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한국의 공공장소가 깨끗한 이유가 이런 높은 시민의식 때문이겠죠. 저는 한국을 방문했을 때 가장 좋았던 것이 깨끗한 화장실과 냄새나지 않는 거리였어요. 좋은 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처음에는 정말 고맙고 놀라웠답니다. 이번에 한국 축구를 경기장에서 직접 볼 수는 없었지만 언제나 한국을 응원하는 팬으로서 이 기세를 몰아 좋은 성적으로 월드컵을 마무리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한국 축구팬인 영국 기자의 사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한국인의 양심적이고 매너 있는 모습에 많이 감동을 받았다니 제가 다 뿌듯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미연이의 공감튜브였습니다.